전문 영양사가 알려주는 식품 알레르기 대체식품 계란편.
학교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온 영우는 엄마가 만들어준 샌드위치를 보고 눈이 반짝반짝해집니다. 샌드위치를 먹은 후 팔과 다리가 가려워진 영우. 갑자기 영우의 몸이 가려워진 이유는 뭘까요?
안녕하세요. 대전 아토피 천식 교육정보센터 전문 영양사 나영양입니다. 계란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는 영우가 갑자기 가려워진 이유는 바로 샌드위치 속 마요네즈 소스의 계란 성분 때문입니다. 계란식품 알레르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음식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메추리알, 오리알 등 난류, 계란이 들어가는 제과 제빵류, 계란이 함유된 면류, 마요네즈, 샐러드 드레싱 등의 소스류. 계란이 함유된 식품은 의외로 우리 주변에 정말 많으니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겠죠? 그럼 대체식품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계란의 주요 영양소는 단백질인데요. 계란 한 개와 유사한 영양 성분을 가진 식품에는 탁구공 크기의 소고기나 돼지고기 사십 그램, 생선 한 토막 오십 그램, 두부 오분의 일 모인 팔십 그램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찜은 연두부로, 메추리알 장조림은 소고기 장조림으로, 어묵볶음은 멸치볶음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이 들어간 국은 계란을 뺀 국, 튀김이나 전은 계란물 없이 튀기기 등의 제거식으로 하며, 제과 제빵류는 계란이 들어가지 않은 제과 제빵 또는 떡으로 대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알레르기 주의 식품을 구분하려면 해당 식품에 표기된 식품 라벨을 읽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식품을 구성하는 원재료와 함량을 꼼꼼히 체크하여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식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가공식품을 구매할 때뿐만 아니라 온라인 주문 시, 전화 주문 시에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내 건강을 지키는 안전한 식습관, 라벨 읽기부터 시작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대전광역시 아토피 천식 교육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